아, 사진 봐봐. 못 믿겠어.
사진?
응.
카메라 앨범에 하나 있어.
여자친구 이뻐?
얼굴 좀 동그래서 그렇지 이뻐. 누구? 유정이.
어, 이쁜데.
얼마나 이뻐?
얼마나 예쁘냐고?
응.
내 눈에 이뻐.
여자친구를 얼마나 사귀었는데?
오 개월, 오 개월?
야, 그래도 백 며칠 아니야? 백오십?
응. 홀짝, 홀짝.
뭐 이렇게 건성건성이야.
그래.
누가 더 괜찮아?
어?
누가 더 나아?
어, 둘 다 짜증나는데? 둘 다 짜증나는데?
왜?
어?
어, 왜, 왜?
별로야?
그냥 술이나 먹고 갈래. 그냥 술이나 먹고 갈래.
별로야?
표정이 계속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.
근데 둘 다 너한테 관심 있어 보이던데?
관심이 있든 없든 내가 뭔 상관이요.
어, 오. 웃음꽃이 폈어요.
왜 얼굴이 괜찮잖아, 둘 다. 얘가 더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얼굴이 괜찮아서 남는 어떡하라고. 괜찮으면.
얘야, 얘야. 딱 결정해봐.
난 건 얘가 낫지.
얘가 나? 왜?
왜냐고?
응, 난 얘가 난데?
난 덧니 싫어. 유정인 제외고, 유정인 제외고.
오, 오늘 주인공이 관심이 없어요.
어. 진짜 한번 가나요?
네.
대한민국 일 퍼센트 가나요, 오늘?
자, 꺾어 먹으면 한 잔 더.
그러면서 재밌는 얘기 한 번씩 하기.
이빨 보면 먹기다, 이제. 비가 원래 빅뱅 멤버였어. 비가 탈퇴했어, 빅뱅에서. 왜 탈퇴했게?
사실인가요?
이 넌센스 같은데?
뭔데요?
태양을 피하고 싶어서.
헤헤!
이런.
하고 진짜.
야, 너 먹어. 너.
어처구니가 없어 진짜로. 비가 잘 때 뭘 깔고 자는지 알아?
잠깐만, 노래 뭐뭐 있어?
비가 잘 때 뭘 까고 자지?
아이, 담요! 자, 봅시다.
빨래, 담요?
컴온요? 컴온요?